이백칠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멸의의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리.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미가서 말씀 사 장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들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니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들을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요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같게 하며 네 굽을 놋같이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의 주께 돌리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저희를 덮으셨음을 압니다. 이제 저희의 영혼들이 깨어나서 주님의 사랑을 알기 시작하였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아는 것으로만 그치지 않게 하시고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주의 뜻대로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행함의 발걸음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정녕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함께 하시는 자녀임을 온 세상이 알 수만 있도록 저희의 부족하고 연약한 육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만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작고 미약한 것을 들어서 높고 교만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리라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저희의 적은 육체 미련한 저희들을 들으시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을 부어주시는 가운데에 하나님, 사람이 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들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에 이루어 나아갈 수만 있는 주의 종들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삼 장까지는 이제 이스라엘의 잘못, 이스라엘의 병폐, 이스라엘의 실수, 이스라엘의 무지함을 미가서 선지자는 계속 지적해 왔습니다. 이제 사 장에 이르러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미련하고 연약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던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역사에 대하여 미가 선지자는 오늘 사 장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끝날에 이르러는. 이 끝날이라고 하는 것은 자꾸 이 뭐 역사학자들은 음 바벨론의 뭐 바벨론이 무너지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 사건으로 끝난 것처럼 말씀을 하지만, 그러나 뒤에 이어지는 그 말씀들을 보면 그날이 아니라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날임을 우리는 보아할 수 있습니다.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끝날이 되어지면은, 그리고 이 끝날이 지나고 난 새날이 시작되어질 때에는 전쟁이라는 것이 있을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이곳저곳에서 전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쟁을 연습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연습한 전쟁들을 시행들 하면서 국가의 위력을, 국가의 힘을 지금 전 세계에 보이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정말 이십일 세기에 이제는 평화를 얘기해야 할 이때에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죠. 아, 이게 이제 이만큼 경제가 성장이 되었고 하면 서로가 국가 간의 평화의 어떠한 체결을 하고 이제 다시는 전쟁하지 않는 그러한 이 세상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지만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더 유럽에서는 그동안 군비를 감축하면서 평화의 날들을 그렇게 바라고 열망하면서 이제 평화의 날들이 올 것처럼 생각했지만 이제 다시 유럽의 나라들도 군비를 증강하면서 전쟁을 준비하고 전쟁을 연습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고 있듯이, 그렇다면 아직 이 끝날은 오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대부분 시온산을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시온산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산이 어찌 산들의 뭐 해발 칠백 미터뿐이 안 되는 작은 언덕이죠. 그 산이 지각 변동을 통해서 정말 가장 높다고 하는 산들 위에 우뚝 설 것인가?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문자적 해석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스가랴서에 보면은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 평지가 되리라 하신 말씀을 우리가 함께 연결해서 볼 때에 이 산은 우뚝 솟은 그러한 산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힘을 과시하는 모든 세력들을 의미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들이 세상의 그 어떤 조직들보다 더 높게 서리라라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이 시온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가 승리할 때에 결국은 전 세상에, 온 세상에 전쟁이 없어지는 날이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초대교회로부터 시작되어서 지금 천주교에서 전 세계를 지배했던 날들이 있었죠. 그때는 오히려 전쟁이 심화되었습니다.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이름 하에 온 세상을 식민화시키려고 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 말씀의 의미가 승리케 하시는 그 교회의 의미가 또 퇴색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끝날에 이루어지, 아직 그 끝날을 우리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관심과 또한 이 날을 소망하는 간절한 마음 위에 우리가 실패했던 중세시대에 전 세계를 정복하려 했던 십자군 전쟁과는 또 다른 양상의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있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기독교 국가이면서도 저렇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마음대로 침공을 하고 침략을 하는 이러한 어떤 힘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만이 이루어질 수 있는 마지막 날의 모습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고, 결국은 진리가 승리하며 사랑이 모든 것을 포용하고 용서하고 덮을 수 있는 이 일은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지, 우리 사람들의 얕은 꾀를 가지고 이룰 수 있는 일은 결코 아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가 분명히 깨달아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믿음의 걸음들을 내디뎌야 할 것입니다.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이 복음만이 온 세상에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시온과 예루살렘, 구약의 시대까지는 이스라엘의 중심이요 이스라엘의 수도였지만 이제 주님 오신 이후에 모든 시온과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일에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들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속히 이 날이 오시기를 우리 간절히 기도합시다. 정말 세상은 한번 자고 일어나면은 오늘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서 우리를 놀래게 할지 날마다 그러한 생각에 잠을, 잠이 들고 잠이 깨는 그러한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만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마지막 그 스룹바벨의 놀라운 역사만이 우리를 평화로운 나라에서 영원토록 주님을 찬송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요, 그 나라가 우리가 꼭 가야 하는 하나님의 세상임을 꼭 아시고 오늘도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시끄럽습니다. 세상은 자기의 욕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세상을 바꾸실 힘은 오직 하나님 능력뿐이 없사오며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을 새롭게 하는 역사뿐이 없음을 저희가 압니다. 세상의 힘의 논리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만을 소원하고 바라며 나아가는 믿음의 발걸음들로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그 나라를 소망하시며 각자 기도하시는 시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